할렐루야. 네, 우리 수요예배 나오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한번 인사해 볼까요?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네, 여러분들은 그 인생에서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일이 무너졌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것만은 내가 최고, 내가 이것만은 최고라고 생각하며 절대 실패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실패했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것과 관련된 짧은 예화를 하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타이타닉 호를, 그 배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저도 이 사건에 대해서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타이타닉이라는 그 영화로 그 배의 이름을 들어보고 그 사건을 좀 본 적이 있습니다. 1912년 4월 영국의 호화 여객선 타이타닉호가 첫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이 타이타닉호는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크고 가장 호화로우며 무엇보다 절대 침몰하지 않는 배로 불렸습니다. 이 배를 설계하고 제작한 사람들은 이 타이타닉호가 그 어떤 파도나 충격에도 견딜 수 있도록 제작되었다고 자신하였습니다. 영화 속에서도 이러한 대사가 나옵니다. 하나님도 이 배를 침몰시킬 수 없죠. 그러나 이 절대 침몰하지 않는다는 믿음은 불과 항해 4일 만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1912년 4월 14일 밤 타이타닉호는 대서양 한가운데에서 빙산과 충돌하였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그리고 대비하지 않았던 작은 사고로 인해 타이타닉호는 침몰하여 승선객 2224명 중 710명만이 구조되고 1514명의 안타까운 희생자를 만들었습니다. 절대 침몰하지 않을 것이라는 오만함과 또 그것이 불러온 안전시설의 부족, 그리고 계급사회, 당시에는 이 계급사회가 철저했는데 이 계급사회로 인한 차별로 인해 희대의 대형 참사가 벌어진 것이지요. 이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있습니까? 이 사건은 인간의 오만과 과신이 빚어낸 엄청난 비극이며 이 자연의 힘, 그 자연의 힘 앞에서 철저하게 인간의 무능함과 또 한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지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러한 경험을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 일은 절대 절대 실패하지 않아. 이 일은 절대 절대 무너지지 않아 라고 생각했지만 인간에게는 이 절대 절대라는 것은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모든 나라를 멸망으로 이끌었던 나라, 자신은 절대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 자신했던 나라, 이 바벨론에 대한 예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나오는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였을까요? 이 세계사에서 바벨론은 두 시기에 걸쳐 등장합니다. 기원전 18세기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통일하고 함무라비 왕이 인류 최초의 성문법 중 하나인 함무라비 법전을 제정하여 법치주의의 기틀을 마련했던 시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기원전 7세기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지배하던 아시리아 제국이 쇠퇴하고 나보폴라살 왕이 바벨론을 중심으로 독립하여 건설한 제국으로서 이후에 느부갓네살 2세가 패권을 장악하고 근처의 나라들을 다 멸망시키고 유다 또한 멸망시켜 그들을 포로로 잡아갔던 시기였지요. 그리고 이 당시 바벨론은 종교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경제적으로도 매우 발달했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물질적인 풍요와 세속적인 권력의 상징으로서 이 바벨론을 언급하고는 하지요. 그렇다면 이 바벨론의 함락, 이 크고 강력했던 그 제국 바벨론의 이 멸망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는 우리의 인생의 자랑과 권력의 무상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의 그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은 그 전성기 때 대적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강성함을 자랑하였습니다. 다니엘서에서는 이 느부갓네살 왕의 권세가 어떠했는지를 잘 알려주고 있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다니엘이 해석하는 장면에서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다니엘서 2장 37절과 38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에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 머리니이다.
즉 왕들 중에 왕이었고 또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이렇게 하나님께 왕의 권세를 받은 나라, 하나님의 도구로서 수많은 민족과 국가를 멸망시켰던 나라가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물론 이 바벨론은 자신의 힘과 능력 그리고 권세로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자만했겠지요. 하지만 이렇게 강성했고 강대했던 바벨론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하루아침에, 정말 하루아침에 허무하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 다니엘서 5장의 내용을 보면 그 과정이 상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마지막 왕인 벨사살 왕이 나오는데, 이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벌일 때 갑자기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석회벽에 글자를 기록합니다. 아무도 이 글자를 해석하지 못할 때 이 다니엘을 불러와 그 글씨를 해석하게 하지요. 그 해석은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를 그들이 자신의 것이라 생각하며 교만하고 오만하게 행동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여 다른 사람에게 나라를 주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해석을 들은 그날 밤 벨사살 왕은 죽임을 당하였고 하룻밤 만에 이 바벨론은 메대 사람, 이 바벨론이 아닌 메대 사람 다리오의 통치를 받게 되었지요. 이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한 끝이란 말입니까? 하지만 이것이 바로 인간이 자랑하는 힘과 권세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이며 헛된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사건이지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가진 재물과 부귀, 좋은 집과 환경, 또 내 능력과 지혜, 또 넓은 인간관계, 또 자녀들의 그 성공한 모습 등을 의지하며 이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것들을 얻기 위해 지금까지도 아등바등 노력하며 어떻게든 잘 살아보고자, 어떻게든 성공해 보고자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물론 인간의 노력은 반드시 살아가면서 필요한 부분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무런 노력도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그 노력보다, 그 인간의 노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입니다. 만약 죽도록 노력하여서, 정말 고생고생해서 죽도록 노력하여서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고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얻었는데 이제 죽음이 바로 눈앞에 다가왔다면 그것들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바로 영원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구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아직도 세상 그 부귀와 권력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직도 그 썩어 없어질 것, 그 썩어 없어질 것을 추구하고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계십니까? 오늘 그 강대하고 그 강성했던 바벨론이 하룻밤 만에 함락되는 그 모습을 통해 그것이 얼마나, 그 지고 있던 것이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한 것인지를 깨닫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지하고 소망할 것은 오직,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그렇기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이 바벨론의 함락이 우리에게 주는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께서는 한 번 한 번 택하신 백성들은 절대 그 은혜의 끈을 끊지 않으시고 반드시 구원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 가게 되었을 때 그 백성들은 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도저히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주변의 나라들도 그렇게 그렇게 강력했던 바벨론에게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올 것과 또 이스라엘 왕국이 다시 회복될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유다의 멸망과 이스라엘 백성의 포로 생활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루어진 일이었기에 더더욱 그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 그들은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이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그들이 회개할 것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권면하였고, 그렇지 않으면 심판하셔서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그 예언도 분명하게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끝까지 교만한 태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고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 멸망의 길로 가게 되었지요. 누가 봐도, 정말 누가 봐도 그들의 심판은 당연한 결과였고 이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지 않아도 조금의 변명도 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겠지요. 그렇다고 거기 남아있던, 유다에 남아있던 자들이나 또 포로로 잡혀간 자들이 그들 자체적으로 신앙 회복 운동을 펼치거나 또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 운동도 벌인 것이 아니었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자비가 한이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때가 참에, 그 때가 참에 그렇게 강력했던 나라 바벨론을 함락시키심으로 택하신 백성들을 이 포로 신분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고향으로 돌아가 그들이 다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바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다라는 말이지요. 우리의 모습도 이 이스라엘 백성과 전혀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교회도 다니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쫓고 의지하며 내 힘과 능력으로 성공했다고 생각하며 교만하고 오만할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죄인 줄 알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계속 계속 죄를 범하다가 경고의 말씀도 듣고 징계를 당해도 깨닫지 못하고 계속 교만한 태도로 불순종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후 그렇게 받은 징계로 인해 나는 도저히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없다, 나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없는 자다 라고 스스로 생각하며 방황하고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셨듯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비록 자신들이 그 지은 죄로 인해 때로는 채찍질도 하시고 때로는 막대기와 가시밭길을 허락하기도 하시지만 이 한 번 택한 백성, 이 한 번 택한 백성은 절대 절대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셔서 끝내는 반드시 구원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말이지요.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4절과 5절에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이 4절과 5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아멘. 그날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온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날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게 되는 날이지요. 즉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이 돌아오게 되는 때는 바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셔서 멸망하게 하신 그 때라는 말입니다. 누가 봐도 정말 그때 당시에는 누가 봐도 바벨론의 멸망과 이스라엘과 유다의 귀환은 불가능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때가 반드시 이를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도대체 도대체 언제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인가? 과연 내 삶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것인가? 의심하며 의문을 가질 때가 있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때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였습니까? 그들은 울면서 그 길을 가며 하나님께 구했다라고 오늘 말씀을 말하고 있지요. 그들이 얼마나 감격스러웠으면 울면서 그 길을 갔던 것일까요? 이 범죄한 이후 멸망과 포로의 생활을 겪으며 그들의 정체성까지 위협받으며 살아가다가 이 생각지도 못한 포로 귀환의 은혜와 회복을 경험하며 그 과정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놀랍고도 큰 은혜에 감격하였을 때 그들은 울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의 인생에도 이러한 감격의 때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하고 깜깜한, 정말 그 깜깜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통해 빛이 보이고 길이 열려 그 놀라운 은혜에 감격함으로 눈물로 눈물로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그 일이 우리 모두에게, 여기 계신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로 바벨론의 함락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하나님께서는 악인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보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은 하나님의 도구로서 하나님께 범죄한 이스라엘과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행한 그 심판의 행위는 도에 지나쳤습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잔혹하고 야만적인 행위를 서슴없이 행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였고 패역된 행동을 저지르며 하나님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졌는지는 이 이사야 14장 13절과 14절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이 바벨론의 교만은 그들의 정복 전쟁이 자신의 능력과 힘으로 이룬 것이라 착각하여 자기 자신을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하나님과 그 같은 자리에 올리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도구로 사용하여 그들에게 힘과 권력을 주셨고 많은 열방들을 넘겨주셨음을 이 바벨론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개의치 않고 자신의 힘과 능력을 과시하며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신을 높였다라는 것이지요. 이 모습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물론 모두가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이 대부분의 세상에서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모든 일을 이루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지요. 또한 그러한 성공으로 인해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더 자신을 높이며 교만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모습을 보았던, 이 바벨론의 그러한 모습을 보았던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 그리고 지금의 이 성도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마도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인가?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 것인가? 의문이 들었겠지요. 저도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 악한 자들이 더 힘을 얻고, 왜 악한 자들이 더 권력을 얻고, 왜 그렇게 악한 자들이 더 성공하게 되는 것일까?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 바벨론은 더욱 강성해지고 자신들의 이 포로 생활이 끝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히다 보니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그 소망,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에 대한 그 소망을 점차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1, 2년, 이 짧은 시간이라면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겠지만 끝이 보이지 않는 그 시간을 어떻게, 어떻게 기다릴 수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실제로 그들이 포로로 잡혀간 기간은 70년이라는 시간이었습니다. 거의 한 세대가 끝나는 이 시간을 어떻게 기다릴 수 있었을까요? 하지만 인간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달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한 번 한 번 약속하신 일은 절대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기다릴 수도 도저히 기대할 수도 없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공의롭고 엄정한 그 심판의 칼을 빼어 바벨론을 함락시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때가 있을 것임을 신뢰하며 그 세상의 악한 세력들이 득세하고 또 의인들이 핍박을 당할지라도 참고 기다려야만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바벨론이 순식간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함락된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악한 권세들, 모든 사탄의 그 무리들을 일거에 일거에 심판하시고 온전히 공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진짜 우리가 진짜 포로에서 해방될 날이 올까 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70년의 시간이 지난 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포로에서 해방되었고 그 나라는 회복되었습니다. 오늘 들은 이 말씀, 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바벨론을 함락시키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다라는 이 말씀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서 지금은 막막하고 과연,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까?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이렇게 살아갈 때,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갈 때 과연 응답이 될까? 라는 그 생각이 들 때, 그럴 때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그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확신하며, 정말 확신하며 살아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썩어 없어질 이 세상의 부귀와 권세를 의지하는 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함으로 영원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택한 백성을 절대 버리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감격하며 어떠한 상황에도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있음을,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있음을 기억하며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님.